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며 주께 붙들린 인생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열왕기하 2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16절 한 절의 말씀을 읽고 21장 전체의 내용을 본문을 중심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언젠가 모태신앙을 풍자하는 말을 듣게 된 적이 있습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랐지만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는 사람이 많은 것에 대해 바꾸어서 기도 못해, 그리고 찬양 못해, 그리고 봉사 못해, 전도 못해 등으로 이렇게 풍자한 것이죠. 웃자고 한 말이었지만 웃을 수만은 없는 현실이 된 요즘입니다. 코로나19 시대에 현장에서 신앙생활을 하기 어려운 이때에 점점 이 모태 신앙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 왕의 아들 므낫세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는 오늘날로 하면 모태신앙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히스기야였고 그의 어머니는 헵시바, 나의 기쁨이 그녀에게 있다라는 뜻을 가진 그런 어머니였습니다. 유다의 위대한 왕이었으며 헵시바의 아들인 므낫세는 부모의 영향을 분명하게 받고 자랐겠죠. 므낫세는 12살에 왕위에 올랐다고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연대기로 살펴보면은 므낫세 왕의 통치와 히스기야 왕의 통치가 10년간 겹치게 되는데, 이를 두고 학자들은 공동의 통치 기간이었을 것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12세에 왕위에 올라 아버지와 10년간 공동 통치 후에 22세에 히스기야가 죽은 이후 본격적으로 단독 통치를 45년간 했을 것으로 보이는 것이죠. 그럼에도 성경은 그 10년의 통치마저 므낫세의 통치로 보고 있고, 므낫세가 12세에 왕위에 올라 55년간 통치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므낫세는 유다의 왕들 중에서도 가장 악한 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의 55년간의 통치는 남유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합쳐서 가장 오래된 통치 기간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기간 동안 그의 업적은 하나도 기록되지 않고 열왕기서의 기록 목적에 따라 그가 옳은 길을 따랐는지 그렇지 않았는지를 집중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대 하에서는 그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에 환난 가운데 회개하여 주께 돌아온 내용을 기록하고 있지만, 오늘 본문인 이 열왕기 하에서는 그의 잘못에 대해서만 나열하고 있죠.
1절에서 18절까지 나오는 이 므낫세의 기록은 죄악으로 가득합니다. 우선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에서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일만 골라서 행했습니다. 므낫세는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고 열강들을 의지하고 정치적 생존을 위해 열강들과 그들의 우상을 섬겼음을 보게 됩니다. 또 므낫세는 그 자신이 죄를 범하였을 뿐 아니라 백성을 꾀어서 그들로 하여금 악을 행하게 했습니다. 성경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한 일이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21장에서는 과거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들, 약속하셨던 그 말씀들이 많이 나오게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이 므낫세와 대조되는 그런 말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셨음에도 그 약속을 어기는 이 므낫세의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므낫세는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렸습니다. 이때 무죄한 자의 피라고 하는 그런 말은 죽을 만한 죄를 짓지 않은 그런 사람의 생명을 말합니다. 아합과 이 이세벨이 나봇을 죽인 것처럼 이 므낫세도 잘못한 일이 없는 사람의 생명을 함부로 빼앗았던 것입니다. 유대 전승에는 당시 활동했었던 그 이사야 선지자가 이 므낫세에 의해 톱으로 죽임을 당했다는 기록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자신에게 진리를 선포하는 자를 박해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므낫세의 죄악은 심히 무거웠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선왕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을 바르게 통치했어야 함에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서 바알을 위해 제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섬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므낫세는 히스기야를 따르지 않고 도리어 북이스라엘의 악한 왕 아합의 길에 섰습니다. 아버지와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았던 것이죠. 므낫세는 그의 아버지가 히스기야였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악한 왕이 되었을까요? 왜 아버지가 헐어버린 것들을 다시 세우고 이렇게 악한 일을 벌였냐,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어제 읽은 열왕기하 20장에서 우리는 히스기야가 그의 말년에 교만했고 하나님을 자랑하기보다 자신이 가진 것들을 자랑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자신의 자녀들이 당할 큰 환난에 대해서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하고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사는 날 동안에는 평안하다는 그 사실에 다행이라고 여기는 이 어처구니 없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이 므낫세에 이어서 22세 왕위에 오른 아몬도 므낫세의 악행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왕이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아버지, 조상이라는 말이 반복되면서 아몬의 그 악행이 어떻게 그 아버지 므낫세와 연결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하면 모태신앙으로 자란 이 므낫세는 아버지 히스기야가 경험했었던 그 눈물의 기도의 모습을 전혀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산헤립의 위협 가운데서도 눈물로 기도했던 히스기야, 질병으로 인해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찾았던 그 히스기야의 모습은 므낫세에게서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므낫세가 55년간 악한 왕으로 통치하게 된 그 이후에는 이 므낫세 자신의 잘못이 가장 크겠지만 제대로 가르치지 못한 이 히스기야의 잘못 또한 분명히 작지 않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두 아이의 아버지이기도 하고 자녀를 모태신앙으로 키우고 있기에 본문을 읽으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나는 자녀에게 어떤 신앙을 물려줄 수 있는가? 이 생각은 신앙을 가진 부모라면 당연히 생각하게 되는 고민입니다. 또한 제가 뉴젠 디렉터로 사역을 감당하면서 교회에서도 이 다음 세대를 바르게 가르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부모가 어떻게 자녀를 양육하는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교회에 올 수 없는 현실에 요즘 더욱더 그러합니다. 유아 세례를 받은 자녀가 입교하기까지 우리는 과연 이 아이가 스스로 신앙을 고백하기까지 책임을 다해 하나님을 알려주고 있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모태신앙으로 자라나는 우리 자녀들이 모태신앙이 되지 아니하도록, 그리고 이 교육 중에 가장 중요한 교육은 자신이 먼저 본을 보이는 것인데, 바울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울은 교회를 향하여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아멘. 나를 좀 보고 배우세요 라고 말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교만한 이야기로 들리십니까? 저도 처음에 이야기가 왜 이렇게 교만한 이야기처럼 이야기하지? 라고 생각했지만 전혀 그런 이야기가 아니죠. 바울은 도리어 날마다 자신이 죽노라 라고 외치면서 이 무거운 마음으로 그 책임감을 다해서 본을 보이고자 헌신했었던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바울과 같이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자녀가, 우리 다음 세대가 신앙생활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물을 때에 아빠처럼 하면 돼, 엄마처럼 하면 돼, 혹은 손주들에게 할머니처럼 하는 것이란다, 할아버지처럼 하면 돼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의 굉장한 위인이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 붙잡혀 있는 그런 삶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두 달 전쯤에 어린이날 수요 초청 예배 때 복화술을 하시는 안재우 소장님을 모시고 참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재미난 공연의 그 절정은 하나님의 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지 않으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이 은혜로운 메시지였죠. 우리도 자녀들에게 알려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우리 교회를 붙들지 않으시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히스기야가 반드시 그것을 보여줘야 했지만 그의 말년에 므낫세에게 그것을 가르치지 않았던 것이죠. 하나님의 손을 보여주지 않고 자신의 소유한 것들을 보여주었던 히스기야의 말년에 이 므낫세를 어떻게 키웠을지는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손을 깨닫지 못한 사람은 자기가 주인 되어 살아가며 그리고 결국에는 살리는 사람이 아니라 죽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 살리는 사람으로 키워야 될까요? 아니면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자로 키워야 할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우리의 말이 아니라 삶으로 해야 합니다. 삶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모태신앙 므낫세의 이야기를 교훈 삼아서 오늘 열왕기하 21장의 이 말씀을 교훈 삼아서 우리의 삶이 그리고 우리의 자녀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므낫세 왕의 죄악을 보면서 어떻게 그 선왕과는 이렇게 다른 삶을 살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보며 고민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모태신앙으로 자랐고 또 모태신앙으로 우리의 자녀들을 키우고 있는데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손에 행하시는 것을 부지런히 가리키고 있는가? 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행하심을 드러내고 있는가 돌이켜보게 됩니다. 하나님, 모태신앙이 모태신앙이 되지 아니하도록 부지런히 우리 자녀들을 가리키며 하나님의 능하신 손에 붙들려 살아가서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가능하게 됨을 고백하는 우리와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자로 양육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